썸네일 성공 전략. 네, 특히 미국 사람들, 미국 유튜버들이 어떻게 이 썸네일을 잘 만들어서 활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뭐 유튜브는 미국 회사잖아요. 미국 회사. 그리고 미국 사람들 중에서 유튜브를 잘해가지고 음, 엄청난 수익이 얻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유튜브 이 수익 모델이 광고다라고 생각하는데 광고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수익 모델들이 있더라는 얘기죠. 그랬을 때 이 썸네일 성공 전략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간단하고 눈에 띄게 하라요. 간단하고 눈에 띄게. 네. 자, 위에 보면은 뭐 밑에 로고도 들어있고, 로고도 있고, 조금 밑에 거보다 위에 게 조금 더 복잡하죠. 그죠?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분의 얼굴이 이렇게 별로 확 와닿지가 않아요. 뒤에 배경 때문에. 그런데 이런 상태에 있는 거를 이렇게 한번 바꿔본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유튜버가 한번 테스트를 해본 겁니다. 그랬을 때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가? 처음보다 노출되는 게 사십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단순하게 글자를 한 열 자 이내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얼굴이 눈에 확 띄게끔. 그래서 미국 유튜버들의 특징은 뭐냐면 얼굴을 꼭 앞에 내밉니다. 우리나라 유튜버들도 이걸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김미경 강사님 아시죠? 김미경, 우리 저 유명하신 김미경 강사님. 그분과 한번 김미경 강사님 채널 가면요, 이런 걸 보셨는지 그분도 항상 요즘에 얼굴을 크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고 눈에 잘 띄게. 그러려면 뒤에 있는 배경을 까만색으로 하는 게 좋죠. 뒤에 여러 가지 막 배경 있는 거는 눈에 확 안 띄어요. 그래서 뒤에 있는 배경을, 썸네일의 배경을 까만색으로 하고, 그리고 글씨도 눈에 확 띄는 하얀색이나 노란색 계열로 하시면 눈에 더 잘 띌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위에 거랑 밑에 거랑 보세요. 네. 요 눈길이 다른 데 보고 있어요. 다른 데. 네. 여기 글씨를 안 보고 딴 데를 보고 있어요. 네. 그러면 사람들도 주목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요랬던 썸네일을 이렇게 바꿔봤어요. 글씨가 있으면 글씨가 있는 쪽을 쳐다보는 거로 한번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더 많은 사람들이 보더라. 자그마치 백이십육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썸네일에, 썸네일에 얼굴을 집어넣을 때 여기 글씨가 있으면 글씨 앞쪽으로 보는 걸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영상 올리실 때 한번 스틸컷을 좀 찍으세요. 착착착. 표정 다양하게, 표정 다양하게 찍으시면 좋습니다. 그냥 무표정으로 찍는 것보다 표정 다양하게 하시면 연습하면 다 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눈길에 글자를 줘라. 네. 그 다음에 구독자하고 눈을 맞추라는 얘기죠. 네. 구독자들이 스마트폰으로 보던 피씨를 보던 눈을 맞추라는 얘기예요. 이분처럼 뭐 딴 데 쳐다보지 말고요. 이분처럼 정면에서 탁 쳐다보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웃는 얼굴로, 웃는 얼굴로, 아, 나 여기 있어요. 네. 나가지 말고 저렇게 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또 다른 거 봐주세요. 이렇게 그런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앞에를 딱 쳐다보고 웃는 얼굴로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구독자와 눈을 맞춰라 이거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는 눈을 맞췄더니요, 또 십칠 퍼센트가 또 올라갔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오, 그렇죠. 이렇게 그냥 맨날 하던 거. 어떤 분들은 썸네일이 똑같은 분이 있어요. 썸네일이. 썸네일이 똑같이 사진도 안 바꾸고 여기에 있는 글자도 거의 똑같은, 똑같은 색깔에 똑같은 폰트에 똑같이 해서 이 숫자만 구십 해놓은 분도 있어요. 아, 그것도 뭐 그분의 전략이긴 한데 이 유명한 유튜버가 이런 식으로 한번 표정도 바꿔보고 바꿔보고 요 안에 있는 글을 좀 감성적으로 글을 탁 글씨를 크게 만들었더니 더 많은 사람들, 자그마치 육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더 많이 보더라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썸네일도 한번 바꿔보세요. 썸네일도요. 그래서 맨날 나는 똑같은 거 하나 있어. 얘만 사용하면요, 어떤 단점이 있냐면 왔는데 어, 옛날에 본 거야 넘어갈 수도 있어요. 어떤 분 유튜브에 들어왔는데 썸네일이 똑같아. 내 지난번에 본 거라. 봤다고 생각하고 넘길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걸 이번에 미국 가서 미국 사람들 물어본 거예요. 어, 어떤 사람들 이렇게 똑같은 걸 하던데요. 이게 어떤 뭐 그 컴퍼니 이미지, 그 씨아이나 브랜드 이미지, 그 비아이 이거에 맞춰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아, 그거는 옛날 이야기입니다. 옛날 이야기입니다. 네, 그런 단점 때문에. 왜냐하면 똑같은 썸네일이 있으면 내가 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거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썸네일이 되어 있던 것도 한번 바꿔보라는 얘기예요. 새롭게. 어, 이상하게 내 안에 있는 컨텐츠는 굉장히 좋은데 조회수가 안 나와. 이상하다? 그럼 썸네일을 바꿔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이렇게 감성적인 글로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는 이런 글로 채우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감정 담긴 얼굴들. 참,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사진 찍을 때 보면 무표정이에요. 네. 그런데 외국 사람들, 뭐 동남아 사람들이나 미국 사람들, 유럽 사람들, 아프리카 사람들 보면요, 요렇게 굉장히 표정이 굉장히 다양다양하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은 집에서 거울 한번 앞에 놓고요, 연습을 해보세요. 하, 이렇게 웃는 모습. 저도 예전에 이제 직업이 엠디였어요. 홈쇼핑에서. 엘지 홈쇼핑 엠디였는데, 엠디는 어떤 일을 하냐면 업체들하고 맨날 상담해가지고 거기서 가격 조정하고 뭐 단가 맞추고 마진 맞추고 항상 무서운 얼굴을 해야 돼요. 네, 내가 막 그 웃는 얼굴 하면 업체들이 이제 만만하게 본다 그래가지고 위에 있는 그 높으신 부장님들이 너 그 미팅 가가지고 웃지 말아라, 심각한 표정을 해라, 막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한 몇 년 홈쇼핑에서 엠디 근무했더니 위에 있는 이분처럼 얼굴이 심각했어요. 심각해가지고 사람들이 어, 너 뭐 걱정 있냐고, 너 얼굴이 막 무슨 뭐 경찰관 닮아간다, 검사 닮아간다, 친구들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연습을 했어요. 어떤 연습을 했냐면 홈쇼핑에 게스트로 제가 출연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런 표정만 나오니까 피디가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학원을 다녔어요. 한 삼 개월 다니면서 표정 짓는 연습들을 열심히 했습니다. 거울 보고, 거울 보고 왜 여기다가 그 모나미 볼펜 입에다가 물고 웃는 연습도 하고 또 거울 보고 연습하고 막 연습을 했더니 표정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바뀌었더니만 그 다음부터 제가 그 회사를 홈쇼핑을 나오고 나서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책을 쓰거나 강의할 때 방송국에서 굉장히 저한테 많이 요청이 옵니다. 뭐 여러분 많이 보셨던 우리 그 스폰지, 또 뭐 아침에 뭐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저를 게스트로 초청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작가님하고 거기에 있는 피디한테 물어봤어요. 아, 왜 저를 계속 초대합니까? 그랬더니 아, 우리 원장님의 얼굴이, 원장님 얼굴이 참 밝습니다. 그래서 티비 화면에 너무 잘 어울립니다. 시청자도 좋아합니다. 그 이후에 저는 이렇게 웃는 얼굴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감정이 담긴 얼굴 표정들을 한번 거울 보고 많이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생방을 하던 아니면 직접 뭐 녹화 방송을 하던 얼굴에 감정이 많이 담긴 아주 그 웃는 얼굴에 더 많은 사람들이 호감을 가고 구독, 좋아요를 할 거라고 봅니다. 네, 채도 높이는 방법 이거죠. 네. 자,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으로 볼 때요. 볼 때 어떤 분들은 이제 배터리 아끼기 위해서 화면을 어둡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또 피씨를 볼 때도 어둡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눈에 확 띌 수 있도록 채도를 높이라는 얘기예요. 채도를. 그래서 포토샵으로 높이던 뭐로 높이던 스마트 높이던 채도 위에 거 요렇게 한 거보다 채도를 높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보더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그 약간 미술 공부 좀 하셔야 돼요. 이 썸네일 잘 만들려면. 그래서 뭐 그 명도와 채도, 그 다음에 뭐 대비되는 색 여러 가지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이런 채도 명도에 대해서 좀 공부하시고, 포토샵이 안 되면 스마트폰으로라도 이렇게 좀 더 확 띄게끔 만드시는 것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맨날 보면 다 칼라예요. 칼라. 네. 여러분들 썸네일 보면 다 칼라죠? 다 칼라예요. 그래서 남들과 좀 이렇게 튀게 하려고 흑백으로 한번 바꿨어요. 흑백으로. 흑백으로 바꿨어요. 네. 이분도 제가 작년에 그 샌디에고 컨퍼런스 가서 뵀던 분이에요. 네. 굉장히 연설 잘하시고요. 이분은 유튜브도 하시고 팟캐스트 하시고 블로그 하시고 책도 쓰시고 강연도 하시고 좀 억만장자예요. 억만장자. 이분의 강의를 듣고 왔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했더니 별로 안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한번 눈에 확 띄기 위해서 흑백으로 바꿔, 흑백으로. 흑백으로 바꾸고 좀 더 얼굴을 크게 했더니 밑에 보시는 것처럼 자그마치 팔십칠 퍼센트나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는 얘기예요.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얼굴인데 그냥 칼라일 때랑 또 흑백으로 바꿔볼 때랑 눈에 확 띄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남들이 안 하는 걸 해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문구도 사람들이 눌러보게끔 바꾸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가끔은 흑백으로 바꿔보세요. 맨날 칼라 사진만 보다가 흑백 보면은 갑자기 이게 눈에 더 띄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굴을 가까이 보이게 하랍니다. 네. 약간 뒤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왜냐하면 이 심리학적으로요, 심리학적으로 이 유튜브를 보는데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 이 저 안에 있는 저 그 스마트폰 안에 아니면 티비 안에 있는 저 사람과 나를 같이 친구처럼 느끼거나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약간 뒤 멀리 떨어졌으면요, 어, 저 사람은 나랑 좀 멀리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좀 앞으로 얼굴을 좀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요, 어, 내 눈을 보고 얘기, 얘기하는구나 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썸네일은 사람들이 이걸 누를까 이걸 누를까 선택을 할 때 좀 더 얼굴이 가까이 나온 이런 표정이 밝은 얼굴에 더 많이 클릭한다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얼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크게 보이게 해주세요. 네. 아니면 여러분들 좀 부끄러우시면요, 저처럼 분장하고 하세요. 그래서 제가 요 방송 찍을 때마다 여기 이 층에 분장실에서 이렇게 분장을 하거든요. 사람이 달려 보여요. 사람이요. 남자들은 잘 화장 안 하잖아요. 근데 가셔서 이제 분장도 하고 입술도 좀 바르고 머리도 좀 하고 메이크업도 했더니 아, 얼굴이 한, 한 오 년은 젊어 보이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기 얼굴, 그 생얼굴 나오기 좀 그러신 분들은 여러분 분장을 좀 하세요. 네. 아니면 그거 하시면 좋잖아요. 왜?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면 분장 비용 내면 해주잖아요. 그럴 때 분장하고 여러 컷을 찍어 놓는 거예요. 다양한, 다양한 표정들로 찍어 놓으시고 그 표정으로 썸네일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샤라포바 아시죠? 샤라포바? 테니스 스타 샤라포바. 그래서 처음에는 썸네일을요 요렇게 했대요. 네, 그냥 어, 나는 테니스 치니까 이렇게 해서 어두운, 어두운 얼굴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요런 배경을 했더니 별로 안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어, 샤라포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안 들어올까? 그래서 글자도 좀 줄이고 줄이고 얼굴을 착 앞으로 내밀었더니 이백삼십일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이백삼십일 퍼센트. 저, 저도 그래서 요즘에 썸네일을 이런 식으로 다양한 얼굴 표정을 집어넣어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썸네일을 만드는 도구들 설명드릴게요. 네, 도구들. 네. 뭐 피씨로 하시는 분들은요, 예, 포토샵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포토샵 배워도 안 되더라고요. 배워도. 왜냐하면 좀 젊었을 때 배우면 모르는데 한 사십 중반 넘어서 포토샵 학원을 자그마치 삼 개월 다녔어요. 근데 안 되더란 얘기죠. 아, 그래서 이럴 때 스트레스 안 받고 저는 과감하게 포기했어요. 포기하고 있는데 오, 그때 망고보드라는 게 탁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망고보드 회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거 한번 써보시라고 와가지고 쿠폰도 주고 막 그래서 망고보드를 써봤습니다. 와, 포토샵 못하는 사람들한테는요, 망고보드가 최고예요. 비용도 싸고요. 이 안에는 이미 템플릿들을 다양하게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내가 그냥 가서 붙여넣기만 하셔도 돼요. 복사 붙여넣기, 바꾸기만 하면 정말 와, 포토샵 하시는 줄 알았어요 라고 할 정도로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공무원교육원에도 강의하러 가는데요. 그 중에서는 포토샵 못하는 분도 있어요. 그분들한테 망고보드 알려드리면 너무 좋아합니다. 망고보드로 포스터도 만들고 전단도 만들고 그 다음에 썸네일도 만들고 채널 아트 만들고 할 수가 있어요. 망고보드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네. 망고보드를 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무료가 있고 유료가 있어요. 근데 무료로 하면 여기 로고가 붙어요. 네. 그러지 마시고 비용 썸네일 만들 때 그때 얼마 안 들어요. 그래서 비용 좀 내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미국 보니까요, 유료 프로그램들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유료 프로그램. 근데 우리는 별로 안 써요. 돈 내는 거 안 쓰고 무료만 쓰다 보니까 좋은 걸 못 씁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버가 되시는 분들은 한 달에 조금 정도, 한 몇만 원 정도는 유료 프로그램을 쓰시면 정말 하이 퀄리티의, 하이 퀄리티의 그 썸네일이든 뭐 여러 가지 편집이든 하실 수가 있습니다.